사십 킬로그램 바벨 들고 스쿼트 십오 회 삼 세트, lat pulldown 삼십오 킬로그램 십 회 삼 세트, 오 킬로그램 덤벨 들고 사레레 십이 회 삼 세트. 하루에 본인이 이만큼 운동했다는 걸 알고 있는지, 한 달 전과 비교했을 때 중량과 횟수가 얼마나 늘었는지 알고 계시나요? 이 물음들에 바로 대답하지 못하신다면 비효율적인 운동을 하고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몸을 만드는 데 핵심적인 요소인 점진적인 과부하의 원리를 적용하기 위해서는 운동의 종류, 중량, 개수를 정확히 파악하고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이 흔히 알고 있는 퍼스널 트레이너도 회원의 운동량을 기록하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오 킬로그램을 더 들기 위해서, 오 분을 더 뛰기 위해서는 체계적인 기록과 정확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저희는 여러분들에게 모든 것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운동일지를 제공해드립니다. 이 운동일지는 지난주에 기록했던 본인의 운동 수행 능력을 확인해 매주 새로운 운동 목표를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일괄 적용되는 서비스가 아니라 천사백만 건의 운동 데이터와 전문 트레이너의 설계를 기반으로 본인의 성별 수준, 목적, 생활 패턴에 맞춰 제공합니다.
체계적이고 과학적인 운동 루틴은 나침반이 되어 정확한 방향을 알려줄 것이고,
원하는 몸매를 만들든지 십 킬로그램를 여유롭게 주파하든지 여러분이 원하는 결과를 보여줄 것입니다. 모든 운동은 기록에서 시작된다.
모든 운동은 기록에서 시작된다. 기록하자.
기록하자.